제가 이번 시간에는 퍼팅을 <laughs> 가르쳐 드릴게요. 퍼팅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드라이버나 퍼팅이나 똑같은데 퍼팅은 36개입니다. 거의 two 퍼팅. One 퍼팅은 갖다 붙여가지고 one 퍼팅이나 어프로치를 잘하기 전에는 선수들도 1m를 못 넣는 선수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나가서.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퍼팅을 제가 설명하기 전에 퍼팅 연습은 제가 알기로는 무조건 1m, 1m 연습을 죽어라 하시면은 나중에 퍼팅은 다른 분들보다 훨씬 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퍼팅은 연습할 때 제 말씀을 들으세요. 항상 편하게 편하게 항상 1m만 연습하는 거예요. 1m만. 자기가 1m도 못 넣는 사람이 자기가 2m를 어떻게 넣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퍼팅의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일단 생각을 1m, 1m만 죽어라 넣자 하시고선 연습하시면은 퍼팅은 일부러 하실 필요도 없고 굉장히 힘들어요. 허리 아프고. 그러니까는 이런 기계, 연습기 이런 거 참 좋은데 제가 장사꾼은 아니니까 이런 연습기를 만약 구입하고 싶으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돼요. 왜냐면 이 연습기가 이게 오르막이에요. 오르막인데 1m 퍼팅은 가장 직선으로 굴러가는 공의 속도가 1m 40을 겨냥해서 때리는 게 가장 직선으로 굴러간답니다. 공이. 저도 1m 20만 했었는데 그래서 1m 40을 시켜요. 요새는. 왜 그러냐면 1m 40이 공이 가장 과학적으로 굴러가는 그 직선거리를 맞추기가 좋대요. 구름이. 그래서 1m 40을 연습하는데 이 지금 연습기가 가장 좋습니다. 제가 볼 때 시중에 나와. 아마추어들은 연습기가 박람회 같은 거 해도 너무 헷갈려서 못 사요. 근데 이런 연습기는 오르막이고 굉장히 좋아요. 집에서 연습하기도 좋고, 그 다음에 이런 플라스틱 공이 달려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딱딱 돌아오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말이 샜는데 이런 연습기 구하려면 저한테 연습하시든 연락하시든지 아니면 알아서 이런 연습기 고르시면 되고, 1m 40을 그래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근데 퍼팅 기본을 가르쳐 주기 전에 1m 40만 연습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다른 거는 사람이 살아오면서 2배, 반배 3배, 여기까지는 거의 몸에 익혀져 있어요. 한 반배, 자기 2배, 이건 익혀져 있기 때문에 아마추어가 1m만 따박따박 집어넣을 줄 알아도 10개는 그냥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m 40만 연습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죠. 홀컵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안 돼요. 홀컵을 보고 연습을 하시면은 눈이 보배라서 어떻게 돼요? 홀컵이 좀 작게 보입니다. 그래서 기본 들어가기, 자세 들어가기 전에 항상 공 대 공 1m 40을 집어넣고 거리를 두고 그리고 치는 연습을 하셔야지 나중에 홀컵이 이렇게 크게 보여요. 그래서 공 대 공, 공 두 개 갖고 1m 40 거리를 두고 꼭 연습을 하시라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셨죠? 그게 가장 중요해요. 퍼터를 하기 전에 퍼터는 무조건 1m 40만 연습하자. 공과 공, 공 두 개로 연습하자. 이거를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야 제 골프, 달나라 골프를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가 있어요. 다른 데서 그런 얘기 못 들으셨을 거예요. 공과 공 1m 40을 연습하시면 퍼팅은 남보다 훨씬 잘할 수 있어요. 제가 그거는 증명해요. 안 되면 그것도 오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1m 40 공과 공 두 개를 놓고 서로 공 대 공을 때리는 연습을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셨죠?